아, 이거를 준비하지 않고 바로? 사실 우리가 이제 그 안 좋은 것들은 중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너 알코올 중독이야, 너 담배 중독이야, 흡연 중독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 중독에 대해서 어, 이렇게 연구를 해보고 책도 읽어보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고 하니까 중독의 본질에 대해서 제가 좀 음, 말씀드릴 게 있어요. 사실 사람의 뇌는요, 내 뇌는 항상 끊임없이 자극을 추구합니다. 뇌는 자극을 추구를 해서 뭔가를 이렇게 해보고 어, 그걸로 인한 즐거움을 얻어서 결국 도파민 분비를 유도시키는데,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흔히 얘기하는 습관이잖아요. 습관. 어, 너 습관이 뭐야 하면은 어, 퇴근 후에 뭘 한다, 어, 사람을 만나면은 뭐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한다, 이런 게 이제 습관인데, 습관이 보통 이렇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운동도 되고 그다음에 돈도 이렇게 많이 들지 않고 그다음에 사람과 사람 사이, 사회 내에서 좀 이렇게 허용되는 거는 우리가 좋다라고 해서 취미라고 불러요. 습관 중에서 좋은 건 취미라고 부르는 거고, 똑같은 습관이기는 한데 이게 이제 돈이 많이 들거나 건강을 상하거나 사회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거는 우리가 중독 또는 심지어 범죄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도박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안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의 본질은 결국은 뇌, 뇌가 시키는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즐거움을, 도파민을 얻을 수 있는 그 행동, 습관이 몸에 좋은 거고 사회적으로 용납이 되는 거면 취미라고 해서 권장을 하는 거고, 몸에 안 좋고 이제 사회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거는 중독, 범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술과 담배는 어떤 거냐? 이거는 사실 허용되어 있는 일종의 습관 중에서 건강에 좋지 않은 중독의 범주에 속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중독이 된다라는 건데, 문제는요, 이 술과 담배를 즐기시는 또는 이제 중독의 전 단계에서 중독을 넘어가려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술과 담배 외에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즐거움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손쉽, 손쉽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퇴근 후에 딱 소파에 앉아서 좋아하는 뭐 스포츠 경기나 티비 프로나 뭐 유튜브를 보면서 맥주 한 잔을 먹는다. 아니면 습관적으로 퇴근 후에 이제 친구들이나 지인들과 몰려서 모아서 이제 같이 밥도 먹고 술을 먹는다. 그게 그 사람한테는 가장 손쉬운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다른 거는 해보지도 않았거니와 그걸 하면은 왠지 좀 처음에 좀 불편하고 하니까 가장 자기가 손쉽게 할 수 있고 또 나름의 즐거움을 빨리 얻을 수 있는 그 행위에 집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술과 담배를 단순히 어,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줄이세요, 단순히 끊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이건 손쉬운 일이 아니에요. 손쉬운 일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자기가 굳게 마음을 먹고 술과 담배 또는 그런 중독에 해당되는 그런 행위 말고 다른 걸로 내 뇌에 즐거움을 주는 것을 찾겠다라고 굳게 결심을 하고 시도해 보셔야 됩니다. 그게 이제 운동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예. 근데 이제 좀 보면은 이제 현실적으로 가장 내 뇌를 세팅, 바로 세팅을 해서 좀 이렇게 컴퓨터 리부팅 하듯이 할 수 있는 거는요. 역시나 어, 육체적인 피로예요. 육체적인 피로. 어, 뭐냐면은 굉장히 지칠 때까지 신체 활동을 해주는 게 뇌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라톤이나, 음, 이제 마라톤까지는 아니어도 오래 달리기나 등산 같은 걸 하면서 이제 신체에 가, 갑자기 이렇게 좀 심한 육체적인 부하를 주면은 뇌가 나 뭐 하고 싶다, 뭐 즐거움을 찾고 싶다, 뭐 먹고 싶다, 뭐 하고 싶다 이랬던 그 욕구들이 갑자기 다 영 퍼센트로 다 다운이 되고 생존 본능으로 돌아가는 거죠. 내 뇌가 생존. 아, 지금 당장 지금 힘든데 살아야 돼. 그러니까 예, 본연적인 내 몸의 상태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잡념이 없어지고 중독 증상이 좀 그런 갈망이 없어지고 뇌, 내 몸의 지금 상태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하고 나면은 뇌가 갑자기 상쾌해지고, 어, 중독 뭐 이런 것들을 찾던 것들도 많이 주어지게 되는 거니까 그런 육체적인 부하, 조금 이제 부하량이 높은 운동을 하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소소하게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즐거움을 꼭 찾으세요. 그러면은 꼭 그런 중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